자, 안녕하세요. 서사이. 오늘은 공약 걸겠습니다. 자, 코코판트는 제 항칭재료이기 때문에 안 걸겠습니다. 자, 조회수가 하나면 펭구펭구 이너카코 신호를 아니, 퓨즈 머신에 넣겠습니다. 자, 조회수가 10이면 까프카푸치노 아사시노 레인보우를 퓨즈 머신에 넣겠습니다. 자, 그런 조회수가 50이면 시그마 보이를 넣겠습니다. 자, 조회수가 100이면 오랑우띠 아라시니 라바라 레인보우 스피니 봄봄디노를 넣겠습니다. 전 어차피 필요 없기 때문에 저건 안 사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자, 조회수가 110이면 프리고 까멜로 다이아몬드 퓨즈 머신 넣겠습니다. 잠깐만요. 진출하면 안 됐다. 털리기 전까지는. 자, 150이면 티그리노 프로토니니 니 두 개를 넣겠습니다. 어? 저 사람 또 들어왔어요. 자, 조회수가 170이면 프리고 카멜로 레인보우를 넣겠습니다. 그 다음 조회수가 200이면 골드 티그리니 프로토니니 넣겠습니다. 50이면 티그리니 프로토니니
안녕 이 뻔한 인사도 남보다 못한 사이 됐으니까 우린 서로 가끔은 상황에 너가
니 두 개를 넣겠습니다. 자, 조회수가 210이면 뭐 양캣 묻은 지라파 첼레스테 넣겠습니다. 그 다음 조회수가 230이면 코코판토 엘판토를 넣겠습니다. 자, 좋아요도 조회수도 포함됩니다. 둘 다. 그러니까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퉁퉁퉁 사후르.
뭐야, 미친. 어?
어? 이게 뭐야? 어? 그냥 티글로 1회 한 마리 넣겠습니다, 그냥. 저 사람 또 뭐야?